수도원에 있는 동기 신부님에게 톡으로 연락을 했습니다. 어느 어느 날에 그곳에서 피정을 하고 싶고 쉬고 싶은데 할 수 있겠습니까? 예, 그냥 오시면 됩니다. 여기 쉬기 좋습니다. 그 신부님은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. 그냥 와서 쉬라고 했습니다. 신부님의 조건 없는 허락과 환대, 저의 피정은 이미 시작이고 끝이었습니다. 참 고마웠습니다. 하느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때도 이와 같을 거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. 와서 쉬어라. 그리고 나와 함께 있자. 아멘.